밤에 소변 때문에 두 번 이상 깬다면 단순히 물을 많이 마셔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전립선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밤에 두 번 이상 화장실을 가는 중년 남성의 약 칠십 퍼센트가 전립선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한 번, 그 다음엔 두 번, 나중엔 세 번, 네 번으로 늘어나면서 수면의 질이 무너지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냐고요. 밤에 자다가 깨는 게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용량이 줄어들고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량이 늘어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밤에 두 번 이상 깨는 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립선 비대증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 있는 밤톨만 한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점점 커지는데 이 과정에서 요도를 압박하게 됩니다. 마치 호스를 손으로 꽉 쥔 것처럼 소변 흐름이 약해지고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고 나면 다시 마려운 겁니다. 방광에 아직 소변이 남아 있으니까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한다는 겁니다. 그냥 참으면 되겠지, 물을 덜 마시면 되겠지 생각하면서 몇 년을 버팁니다. 하지만 그 사이 전립선은 계속 커지고 증상은 점점 악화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야간 소변 횟수로 내 전립선 상태를 정확히 체크하는 방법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전립선 상태는 어떨까요? 야간 소변 횟수로 정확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지난 일주일을 떠올려 보세요. 밤에 잠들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기 전까지 화장실에 몇 번 갔는지 세어봅니다. 영 회에서 일 회 정도라면 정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 회 이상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 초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회 이상이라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야간 소변 횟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른 증상도 함께 체크해 봐야 합니다. 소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뭔가 남은 느낌이 듭니까? 이것을 잔뇨감이라고 합니다. 소변 줄기가 예전보다 약해졌나요? 소변을 볼 때 힘을 줘야 나옵니까? 소변을 시작하는데 시간이 걸립니까? 또한 낮에도 소변이 자주 마렵습니까? 두 시간도 안 돼서 화장실에 가게 됩니까? 갑자기 참을 수 없을 만큼 급하게 마려운 적이 있습니까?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전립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사십 대 중반의 한 직장인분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엔 밤에 한 번 깨는 정도였는데 일 년 사이에 두 번, 세 번으로 늘었습니다. 낮에도 회의 중에 자꾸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집중이 안 됐습니다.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느낌이 계속됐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고 전립선 비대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초기였기 때문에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으로 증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만약 몇 년 더 방치했다면 어땠을까요? 전립선 비대증을 방치하면 여러 문제가 생깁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으로 낮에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방광에 계속 소변이 남아 있으면 세균이 번식해서 방광염이나 요로 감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심해지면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는 급성 요폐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응급실에 가서 도뇨관을 삽입해야 합니다. 또한 신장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변이 방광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역류해서 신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간 소변이 잦아졌다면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정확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전립선은 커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남성 호르몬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로 변합니다. 이 물질이 전립선 세포를 자극해서 계속 증식하게 만듭니다. 쉽게 말하면 호르몬의 변화가 전립선을 키우는 스위치를 켜는 겁니다. 사십 대부터 시작해서 오십 대에는 약 오십 퍼센트, 육십 대에는 약 육십 퍼센트, 칠십 대 이상에서는 약 팔십 퍼센트의 남성이 전립선 비대증을 겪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확률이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또한 비만, 당뇨, 고혈압 같은 대사 질환이 있으면 전립선 비대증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오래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도 골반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립선에 대해 잘못 알려진 정보들이 많습니다. 이제 하나씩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을 안 마시면 야간 소변이 줄어든다. 틀렸습니다. 물을 안 마시면 소변이 농축돼서 오히려 방광을 더 자극합니다. 그리고 탈수는 전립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다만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조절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거니까 치료할 필요 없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나이가 들면 전립선이 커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 맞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있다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삶의 질이 떨어지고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전립선 약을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오해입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약을 먹더라도 증상이 호전되면 용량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전문의와 상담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전립선 비대증이 전립선암으로 발전한다. 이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은 완전히 다른 질환입니다. 비대증이 암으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두 질환이 동시에 생길 수는 있으니 정기검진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소변 참으면 방광이 튼튼해진다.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방광 근육을 손상시키고 전립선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말고 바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정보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고 제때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저녁 수분 섭취를 조절해 보세요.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을 천천히 조금씩 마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한 모금씩 나눠서 마십니다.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방광을 자극합니다. 커피는 오후 세 시 이전까지만 마시고 술은 가능한 한 줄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저녁 술은 야간 소변을 급격히 늘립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볍게 걸어주세요. 오래 앉아 있으면 골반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골반 근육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항문을 조이듯이 골반 바닥 근육을 오 초간 수축했다가 천천히 푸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하루에 세 번, 한 번에 십 회씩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신호 대기 중이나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합니다. 걷기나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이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 정도만 걸어도 도움이 됩니다. 음식도 신경 써야 합니다. 토마토, 브로콜리, 호박씨 같은 음식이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음식만으로 치료되는 건 아니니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계속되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야간 소변이 세 번 이상이거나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 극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즉시 비뇨의학과를 방문하세요. 또한 오십 대 이상이라면 증상이 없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전립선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초음파 검사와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도 전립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참고용 정보이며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늘어났다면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지금 당장 체크하고 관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전립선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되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활기찬 낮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